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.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. 그 누구나 한 번 보면 자꾸만 보고 있네. 그 누구의 애인인가 정말로 궁금하네. 모두 사랑하네. 나도 사랑하네. 모두 사랑하네. 나도 사랑하네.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.
저 뭘 파시는 거예요?
브라자요.
브라자?
네. 어떤가요?
이거 저 가격은 어떤가요?
예쁜가요? 네, 오천 원인데요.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삼천 원에 드립니다.
아, 그냥 주시는 건 아니고요?
아유, 저희도 이거 봉사해서 또 불우이웃돕기 해야 되니까요.
예.
그냥은 못 드리죠.
예, 그렇군요.
네.
그, 그걸 하시면 사랑받으시겠네요?
아, 그러면요.
예.
남편한테 사랑받고, 봉사하니까 또 기쁘고, 그렇습니다.
예. 예. 예.
네.
안 돼.
안 돼. 야채가만 해가지고 너무 뜨거워. 야채가 나중에
아니 한 고봉으로 말고 한 곳씩 얇은
그런 거 같아요.
안 돼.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너무 너무 이뻐요. 이천 원 예뻐요.
이건 얼마예요?
그거요? 두 개 오천 원. 아이고 이제 없다. 얼마 없다. 두 개 오천 원.
회장이 그 팔고 계신 게 뭐예요?
네?
팔고 계신 게 뭐예요?
이거요?
네.
이거 애기 옷이야.
아, 애기 옷이에요?
네, 이거요.
예.
우리 불우이웃 돕기 놓은 거 애기 옷이라 이렇게 예쁘고 잘 입고 또 엄마들 부자 돼요.
예. 예.
이렇게 우리 부녀에서 이렇게 팔고요.
예.
무기동 옷이 제일 이쁘답니다.
네.
네. 아, 일곱 살짜리 빨리 사세요. 다 없어진.